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입학하는 한기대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한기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 특강을 듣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들어갈까요? 함수 y는 3의 x-2 더하기 3의 그래프 위에 점 a, b가 있겠고, 요놈의 점근선 사이의 거리가 3일 때 a 더하기 b 값 구하라겠죠. 요놈의 점근선은 y는 3이 되겠죠. Y는 3이 되는데 이게 y는 3이 되겠고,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a, b가 있는데 이 거리가 3이라겠죠. 이 거리가 3이라겠죠. 3이라겠으니까 y는 3에서 위로 3칸 올라갔으니까 요놈의 y좌표 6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 b인데 b가 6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이제 b가 6이 됐는데 y에다 6 집어넣고 x값 구할 수가 있겠죠. 요놈이 3이 돼야겠죠. 3 넘기면 3이 돼야 되니까 x-2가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x-2가 1이니까 x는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가 3이 되니까 a 더하기 b는 3 더하기 6 해서 9가 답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에 들어갈까요? 양수 a, b에 대해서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0, 로그 2a랑 1, 로그 2의 b가 있는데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3,2를 지날 때 a제곱분의 b 세제곱이 얼마냐고 물어봤죠. 그럼 이 세 점이 일직선이 되니까 요 녀석과 요 녀석 기울기랑 요 녀석과 요 녀석 기울기가 같다라고 식을 세우면 되겠죠. 요 녀석과 요 녀석 기울기는 0 빼기 3분의 로그 2a 빼기 2가 되겠고, 요 녀석과 요 녀석의 기울기는 1 빼기 3분의 로그 2의 b 빼기 2가 되니까 얘랑 마이너스 2랑 곱한 게 이렇게 되겠고, 마이너스 3이랑 요 녀석 곱한 게 이렇게 되겠고, 요거 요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되겠고, 4를 이쪽으로 넘기면 6 빼기 4가 2가 되겠죠. 2가 되니까 이게 로그 2의 b의 3승이 되겠고, a의 제곱이 빼기니까 밑으로 가겠죠. 이렇게 되겠고, 요게 2의 제곱이 되니까 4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Fx가 x의 3승 마이너스 12x 절대치인데 fx는 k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4가 되도록 하는 k값을 구하라겠죠. 절대치 그래프는 절대치 취하기 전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x축 아래를 x축 위로 꺾어 올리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절대치 취하기 전에 이렇게 되겠고, 이 근이 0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가 되니까 이렇게 됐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0이 근이고 여기가 루트 12 마이너스 루트 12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극값을 구하려고 미분을 때리면 어떻게 되죠? 3x 제곱 마이너스 12가 되겠고 플러스 마이너스 2가 근이 되겠죠. 그래서 극대값이 x가 마이너스 2일 때고 극소값이 x가 2일 때고 2일 때 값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8 빼기 24니까 마이너스 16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마이너스 2일 때 값 계산하면 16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지금 이게 이제 절대치 취하기 전 그래프고 fx 그래프는 어떻게 되죠? 밑에 거 위로 꺾어 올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꺾어 올리고 여기 꺾어 올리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여기가 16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16보다 크면 두 점에서 만나겠고 16일 때 딱 4점에서 만나니까 16이 답이 되겠죠. 16보다 작고 0보다 크면 6점이 되겠고 0일 때는 3점이 되겠고 0보다 작으면 빵점이 되겠죠. 그래서 4점 되는 경우는 K가 16밖에 없겠죠. 자, 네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F는 주기가 4가 되겠고 0과 4일 때는 0과 2에서는 1차 함수, 2와 4일 때는 유리함수로 주어졌을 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일 때 F15 값 구하라겠죠. 연속이 돼야 되니까 먼저 2에서 연속이려면 여기다 2 집어넣은 게 좌극한, 여기다 2 집어넣은 게 우극한 되니까 좌극한은 8이 되겠고 우극한은 4분의 2a 더하기 b가 되겠고 그래서 여기서 2a 더하기 b가 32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F4가 F0이 되겠죠. 4는 이제 여기서 계산하고 싶으니까 이 녀석은 연속이기 때문에 좌극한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좌극한이랑 F0이랑 같으니까 좌극한은 여기다 4 집어넣으면 6분의 4a 더하기 b가 되겠고 F0은 여기다 0 집어넣으니까 4가 되겠죠. 요거 이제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4a 더하기 b가 24가 되겠고 또 식 연립하면 AB 나오겠죠. 빼면은 마이너스 2a가 8이 되니까 a는 마사라는 걸 알 수 있겠고 마사면 이게 마8이니까 넘기니까 뿔8 되니까 b가 40이라는 걸 알 수도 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F15 값 물어봤죠. 주기가 4가 되기 때문에 4를 3번 빼면 12 빼니까 F3이 되겠고 F3은 여기서 계산하면 되겠죠. 5분의 3A 더하기 B가 되겠고 A가 마사니까 마12가 되겠고 B가 40이니까 40이 되겠고 28을 5로 나누면 되니까 5분의 28이 답이 되겠죠. 자, 다섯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X가 0과 2분의 5파이일 때 sin x가 5분의 2가 되는 x값을 작은 것부터 차례로 abc라고 했을 때 코사인 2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값 구하라겠죠. 그럼 sin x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죠? 여기가 이제 2파이가 되겠고 2분의 5파이는 2파이다 2분의 파이 더 간 거죠. 2분의 파이 더 가니까 여기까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2파이가 되겠고 이제 5분의 2가 되는 거. 여기가 이제 a가 되겠고 a가 b가 되겠고 a, c가 되는데 a 더하기 b 나누기 2는 요놈과 요놈이 중점이니까 정확히 2분의 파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A와 B의 중점이니까 얘가 2분의 파이가 되겠고 그럼 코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C가 되니까 요게 2분의 파이가 되니까 이제 요거 A각 취급하면은 2, 4분면 가니까 마이너스가 되겠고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겠죠. 90도가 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C가 되겠고 사인 C는 5분의 2가 되겠죠. 사인 C는 5분의 2가 되니까 마이너스 5분의 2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6번 문제 들어갈까요? 다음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무한대로 갈 때 2차분의 요게 마이너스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x가 1로 갈 때 요 값이 m이 되는 자연수 k와 m이 서로 존재하는데 k는 2 이상의 자연수래요. 그러니까 k가 이제 2부터 3부터 4부터 이렇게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fn 값을 물어봤죠.
첫 번째 극한식에서 2차니까 얘도 2차가 되겠죠. 근데 이게 3차가 있으니까 요 3차 날려야 되니까 2x의 3승이 있어야겠고 2차 계수는 2x 2분의 마이너스 2가 돼야지 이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x 제곱이고 1차항과 상수항은 아직 모르니까 이렇게 놓겠고 그 다음에 이제 나로 가야겠죠. 나로 가는데 k가 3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3이라면 0이 3개가 있겠죠. 그래서 이 3차식이 x-1의 3승이 돼야 되는데 요거 이제 이거 전개하면 2 x의 3승 마이너스 3x 제곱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2차 계수가 마6인데 이게 마2가 되잖아요. 그래서 모순이 되겠죠. 그래서 3이 될 수는 없겠고 4 이상이면 어떻게 되죠? 이건 자리야 0이 3개밖 이게 4 이상이면 이건 3차니까 자리야 0이 3개밖에 없는데 밑에가 많아버리면 뿔마 무한대로 가겠죠. 뿔마 무한대로 가니까 발산하겠죠. 발산하니까 모순이 되겠고 그래서 이제 가능한 건 3도 안 되고 4 이상도 안 되니까 2밖에 없겠죠. 그래서 fx는 요걸로 이제 낙탈됐죠. X-1 두 개 갖겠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가 2가 되니까 2x 더하기 b가 되겠고 요거 전개해가지고 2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라는 거 이용해서 b값 구할 수가 있겠죠. 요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 되겠고 2x 더하기 b가 되니까 2차항 계수는 b 마이너스 4가 되겠죠. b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2가 돼야겠죠. 마이너스 2가 되니까 b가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러면 요거 2로 묶으면 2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게임 끝났죠. 극한식에서 어떻게 되죠? 요거 x-1의 제곱이니까 이거 두 개 지우고 요거 두 개가 남는데 거기다 1 집어넣죠. 여기다 1 요거 지우고 1 집어넣으면 2 곱하기 2가 되니까 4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M이 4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FM 물어봤으니까 F4가 되겠고 4를 집어넣으면 얘가 3의 제곱이니까 9가 되겠고 2 곱하기 9 곱하기 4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5가 되겠죠. 2, 5, 12 되니까 9 곱하니까 90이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문제 7번 들어갈까요? 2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에 대해서 x가 0보다 작을 때는 fx 빼기 fx-1로 정의되겠고 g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fx로 정의됐죠. Fx로 정의됐을 때 gx가 x는 0에서 미분 가능할 때 f3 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 이제 미분 가능하니까 연속도 되겠죠. 연속도 되니까 여기다 0 넣은 거랑 여기다 0 넣은 거랑 같겠죠. 그래서 f0-f-1 f0이 되겠고 캔슬 시키면 f-1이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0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여기서 미분해서 0 넣으면 좌미분 계수가 되겠고 미분해서 0 넣으면 우미분 계수가 되니까 미분해서 0 넣은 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대로 프라임만 붙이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또 프라임 붙이고 0 집어넣으면 f prime 0이 되겠고 또 없어지죠. f prime 마이너스 1도 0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fx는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도 0이고 미분값도 0이니까 x 더하기 1의 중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중근이고 얘가 2차 함수고 최고차항 계수도 1이라겠으니까 정확히 fx가 x 더하기 1의 제곱이 되겠고 f3값 물어봤죠. 3값은 4의 제곱이니까 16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문제 8번 들어갈까요? 다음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한다 했을 때 0에서 1까지 fx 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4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f 마이너스 x랑 2fx가 되는데 요거는 이제 최고차항 계수가 cancel이 안 되죠. 이게 몇 차가 fx가 몇 차가 됐든 간에 최고차항이 cancel이 안 되니까 얘가 2차가 되니까 fx도 2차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2차항 계수가 a라고 했을 때 2차항 계수가 ax 제곱 2가 되겠고 a다 마이너스 x 넣어봤자 ax 제곱 그대로 나오죠. 그래서 3ax 제곱이 4x 제곱이 되니까 3a가 4가 되니까 2차항 계수는 3분의 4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fx는 3분의 4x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러면 요거 다시 쓸게요. 요거 4x 제곱 마이너스 2fx x 더하기 1이 여기에서 요걸 이제 집어넣을게요. 여기 마이너스 2배 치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x 더하기 1이 되겠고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계수 비교하겠죠. 요거는 이제 3분의 4x 제곱이니까 이거는 이제 cancel 되겠고 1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a가 되겠고 마이너스 a 더하기 1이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2b가 1 더하기 b가 되겠죠. 1 더하기 b가 되니까 여기서 a가 1 나오겠고 a가 마이너스 1 나오겠죠. a가 마이너스 1 나오겠고 여기서 b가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3분의 1 나오나요? 그러면 fx 다 구했죠. fx는 3분의 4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분의 1 이게 fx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거 0에서 1까지 적분 때리면 어떻게 되죠? 요거는 9분의 4x의 3승이 되겠죠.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x가 되니까 0에서 1까지니까 1 집어넣으면 9분의 4 빼기 2분의 1 빼기 3분의 1이고 0일 때 가면 0이니까 필요 없죠. 요거 18로 통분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18분의 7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이렇게 있는데 물음에 답하라겠죠. Fx 극대값을 구하라겠죠. 미분 때리면 3차함수가 되겠죠. 3차함수근이 0, 2, 4가 되니까 fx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0, 2, 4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극대값은 2일 때죠. 그래서 f2값 구하면 되죠. f2값 0에서 2까지 요거 전개한 게 t3승 마이너스 6t제곱 더하기 8t가 되겠고 적분 때리면 4분의 t의 4승 마이너스 2t의 3승 플러스 4t의 제곱 되겠죠. 0에서 2까지 집어넣는데 0일 때 가면 0이니까 2만 집어넣으면 되겠죠. 4분의 16이 되겠고 2 집어넣으면 2 곱하기 8이 되겠고 2 집어넣으면 4 곱하기 4가 되니까 4 빼기 16 더하기 16이니까 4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gx를 fx 더하기 2 마이너스 fx라 했을 때 gx 극소값을 구하라겠죠. 그러면 일단은 요걸 미분 때릴게요. 미분 때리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fx가 요거니까 x 더하기 여기다 집어넣은 게 이렇게 되겠고 f'x가 이렇게 되니까 공통인수가 x, x 빼기 2가 공통인수가 되겠고 이거에서 이거 빼면 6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미분한 게 2차 함수가 나왔으니까 gx는 3차 함수라는 걸 알 수 있겠고, 미분한 놈의 두 근이 0과 2가 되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gx 그래프는 여기가 0이 되겠고 여기가 2가 되겠고 극소값은 2일 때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g2 값 구하면 되겠죠. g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f4-f2가 되겠고 f4는 여기다 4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다 4 집어넣은 거에서 여기다 2 집어넣은 거 빼니까, 여기다 4 집어넣은 거에서 여기다 2 집어넣은 거 빼니까 똑같은 함수를 0에서 4까지 적분한 거에서 0에서 2까지 적분한 거 빼니까 2에서 4까지 적분한 거 남겠죠. 이거 전개하면 t3승 마이너스 6t제곱 더하기 8t가 되겠고, 적분하면 4분의 t4승 마이너스 2t의 3승 플러스 4t제곱 되겠고 2에서 4까지죠. 그래서 4분의 4의 4승이 256이 되겠고 2의 4승이 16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로 그대로 묶고 4의 3승 빼기 2의 3승이죠. 64 빼기 8이 되겠고 4로 묶고 4제곱 빼기 2제곱이죠. 16 빼기 4가 되겠죠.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4로 나누면 64 빼기 4가 되니까 62 되겠죠. 요거는 56 곱하기 2니까 112가 되겠고, 요거는 4 곱하기 10이니까 48이 되겠죠. 요게 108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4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마지막 문제 들어갈까요? 모든 항이 0이 아닌 정수고 공차 d가 양수래요. D가 양수가 됐을 때 등차수열 AN 있는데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했을 때 SN의 각 항을 작은 수부터 다시 차례로 나열했을 때 나열한 수를 MN이라 했을 때 MN이 M2-M1이 M3-M2가 2가 된다 했을 때 M2-M1도 2가 되겠고 M3-M2도 2라 했을 때 SN이 양수를 만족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이 13이라 했을 때 물음에 답하라겠죠. 공차 D를 구하라겠죠. 양수가 되는 최소값이 13이니까 13은 양수가 되는데 12는 0보다 작거나 같겠죠. S12는 어떻게 되죠? 2A 플러스 11D 12 나누기 2가 되겠죠. 이게 0보다 작거나 같은데 이건 필요 없으니까 결국 이 안에 게 0보다 작거나 같겠고, 이것도 S13 그 2분의 13은 필요 없고 2A 더하기 12D가 되겠죠. 얘가 양수가 되겠죠. 그럼 이제 A의 범위는 어떻게 되죠? A 범위는 마이너스 5.5D보다 작거나 같겠고 마이너스 6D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 5D 더하면 음수고 6D 더하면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5D 더하면은 음수가 되겠고 6D 더하면 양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요게 6항이죠. 6항은 이렇게 되겠고 음수가 되겠고 7항은 양수가 되겠고, 그래서 6항까지가 음수가 되겠고 1, 2, 3, 4, 5, 6항까지가 음수가 되겠고 7항부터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7항부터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절대치 6항과 7항의 절대치도 비교해 볼게요.
6항의 절대치는 마디부터 5D인데 7항은 0부터 5D니까 절대치는 이쪽이 크고 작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절대치가 크고 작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그럼 이제 SN 제일 작은 값은 어떻게 되죠? 제일 작은 값은 S6, 6항까지 합이 되겠죠. 6항까지 합이 제일 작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작은 건 7항까지 합이냐 5항까지 합인데 이 절대치가 얘가 크기 때문에 7항까지 합이 두 번째로 큰 값이 되겠고 세 번째로 큰 값은 5항까지 합이 되겠죠. 5항까지 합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M2-M1은 어떻게 되죠? S7-S6이니까 A7이 되겠죠. A7이 2가 되겠고 M3-M2는 S5 빼기 S7이니까 마이너스 A6 마이너스 A7이 2가 되겠고 그래서 요게 이제 2가 되니까 A7이 2가 되니까 얘가 2가 되잖아요. 그래서 A6은 마4가 되겠죠. A6은 마4가 되겠고 H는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공차는 이거에서 이거 뺀 게 공차니까 공차가 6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첫째 항 구하라겠죠. 첫째 항 끝났죠. A7이 2가 되니까 공차가 6이니까 A 플러스 n-1D 6D가 2가 되니까 36을 빼면 되겠죠. 첫째 항은 마이너스 34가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한기대 꿈 반드시 이루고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